쌍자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박사입니다. 자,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어저께 집에 있는 화장실 배관이 고장난 거야. 그래서 수소문을 해보니까 관리사무소에서 추천 인증받은 업체가 있는데 거기서의 top pick은 어떤 할아버지인데 좀 바쁘다 또 오셨거든요. 오셨는데 문을 열자마자 솔직히 제 생각 뭐냐면, 아, 생각보다 너무 나이가 많으시다, 약간 이 생각이 들었어. 내가 예상한 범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를 좀 많이 넘어갔어. 거의 한 80 초반 중반은 됐어요. 그래서 딱 들어오셨어. 공구랑 이거 들고 혼자 오셨거든요. 오셔서 이제 어디가 문제 되냐 해서 아, 저쪽이다 하니까 갑자기 그때 자세가 바로 이제 바뀌시더니 딱 봐. 문제를 딱 집으네. 후레쉬를 안 갖고 왔네 하시면서 핸드폰을 딱 꺼내셨는데 최신형 폰, 그 플립 있죠, 접히는 거. 그래서 거기서 갑자기 후레쉬 딱 키더니 싹 봐. 이제 아, 요거는 시간이 좀 걸린다 해서 오늘 바로 할 거는 아니고 내일은 제가 또 꽉 차 있고 내일 모레도 좀 봐야 된다. 근데 어쩌겠어. 저한테는 대안이 없습니다. 저는 배관공이 아니고 제가 이제 추천받은 분은 이 분 하나란 말이야. 그럼 다른데 또 연락해서 잡느니 뭐 이거는 그래. 제가 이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되시는 날이 언제냐. 그러면 그날이면 그날 빨리 솔직히 얘기하면 내가 예약을 잡고 싶은 거야. 근데 이제 그분 얘기가 그날 되면, 금요일 날 되면 오전에 전화를 주겠다, 약간 이런 식이에요. 그날도 스케줄이 있는데 그날 봐서 이제 전화를 한다. 이제 오긴 올 거다, 약간 이런 식이에요. 한마디로 이 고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자가 갑이다. 개갑인데 어제 내가 솔직히 얘기하면 좀 무서웠다니까. 뭐냐면 나는 지금 시간이 뭐 예를 들어서 3, 40년 흘렀어. 내가 70대 뭐 80대가 됐는데 그때도 나를 찾을 사람들이 있을 것인가, 이 생각을 한번 해봤거든요. 누군가 날 막 찾아. 아, 근데 저 오늘은 내가 바빠서 잠깐 온 거고 내일 안 되고 내일 모레도 좀 힘들어. 그 다음날 내가 전화 줄게. 이런 식의 포지션의 삶을 내가 살 수 있을 것인가 과연. 그래서 자신감이 없더라고, 솔직히 얘기하면. 왜냐하면 내가 생각하던 사실 범주는 뭐였냐면 그래도 한 60대, 그 max 한 70대 정도 초반? 막 요 정도까지 경제활동을 하고 그 뒤에는 사실은 크게 제가 그린 건 없었어요. 근데 그분을 보고 나니까 아니 거의 한 80살이 넘으셨는데도 이렇게 경제활동을 하고 막 눈이 빛나고 시간 막 부킹이 차 있고 이걸 보니까 어떻게 보면 아, 이게 정말 살아있는 게 아닌가. 근데 저거를 유지하려면 엄청 어렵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럼 저의 문제는 뭐냐, 제 이제 삶을 돌아봤을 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도 그죠, 저도 나이가 30대, 40대, 20대 이러겠어. 언젠가는 60, 70 막 될 거 아니야. 그럼 그때 돼서 아무도 나를 안 찾아. 지금도 보세요. 지금도 모두가 우리가 지금 열심히 사회생활을 하는데 아무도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없어. 그러니까 너 지나가면 아무도 신경 안 쓰고, 그죠? 너한테 뭐 물어보지도 않고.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될 것 같아? 그게 하루 정도는 나한테 아무 말 안 걸면 편하겠지. 근데 매일 그래봐. 매일 너 없는 사람이지. 필요가 없으니. 그런 식으로 계속 쌓여가봐. 그러면 어느 순간 인간이 어떻게 되겠어요? 사회적 동물인데 나는 살아서 뭐하지? 이 생각이 들 수밖에 없지. 존재 의미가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건 요거는 지금 우리가 경제활동하고 원시시대로 치면은 그죠? 지금 사냥을 열심히 하고 이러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모르고 있어. 뭐냐? 우리의 존재 가치에 대해서 이게 value가 지금 있는 거거든요. 근데 시간은 흘러서 수십 년이 흘러서 우리가 한마디로 나이가 좀 들었어. 노인이 돼가고 있어. 그 시점에서도 나를 찾을 것인가? 이건 전혀 다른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자, 어떻게 하면 날 찾을 수 있을 것인가?
자, 1번 뭐냐면 제가 봤을 때 가장 직관적인 건 기술이 있어야 돼. 아까 내가 얘기한 요 사례 바로 내가 기술이 있어. 기술이 있는데 이건 어떻게 보면 또 걸린 거지. 뭐냐면 막 무슨 블록체인 기술이 아니잖아. 배관 기술이야. 이거는 뭐야, 젊은이들이 막 치고 들어오는 또 그런 분야가 아니에요. 기존의 어떤 장인들, 기술 갖고 있던 사람들이 하고 뒤에 이 후발주자들이 안 배워. 잘 안 배운단 말이야. 그러니까 유지를 하는 거고, 가장 간단하게는 기술이 있을 거고, 두 번째는 뭐겠어요? 그냥 그 사람이 스타야. 나훈아씨야. 그럼 계속 찾는 거예요. BTS가 지금 같은 요거를 계속 유지한다 하면은 50대, 60대, 70대 돼서도 공연 수요가 있지 않겠느냐 이거지. 미국에도 그런 가수들도 많고. 그러니까 내 자체가 퍼포먼스를 내고 사람들이 날 찾는 거지. 근데 기술과는 약간 다른 어떤 능력치 그런 게 있어. 근데 이거 말고는 사실은 뭐가 있을 수 있냐? 되게 답이 안 나오거든요. 그럼 뭐예요? 사실 생각해보면 3번 뭐냐? 생산수단을 소유해야 돼. 생산수단을 소유하면 내가 저 사람을 원하지 않아도 나를 찾게 돼 있어. 한마디로 나를 찾을 수밖에 없는 거지. 만약 네가 건물주에 막 월세 막 올리면 내가 막 타격을 받아. 그러면은 건물주한테 연락을 취해가지고 좋은 관계로 뭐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러려면 너를 건물주로 찾을 수밖에 없고요. 만약에 네가 막 주주인데 막 지분이 막 5% 이상 있어요. 그러면 너를 아예 무시할 수가 없잖아. 80대 할아버지인데 막 개인 투자자인데 막 어느 특정 회사에 막 지분 10% 갖고 있어, 5% 갖고 있어. 그러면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억지로라도 널 찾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생산수단을 소유하는 거지. 요 말은 어떻게 보면 네가 직접 사업을 해서 뭐 사장부터 시작을 해서 막 회장 되고 의장 되고 막 이렇게 되면 그 구조상 너를 찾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근데 생각해 보세요. 1번 기술, 2번 어떤 특정한 능력치, 3번 생산수단. 이게 이루기가 어렵다니까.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결론은 뭐냐면 조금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 이런 관점으로 해야 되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꼰대 같은 말이 될 수밖에 없지만 지금 나를 찾아주는 곳이 있다는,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있고 그렇다는 게 엄청 의미가 있는 건데 우리는 이거를 간과하고 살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최대한 고맙게 생각하면서 열심히 하는데 동시에 뭐냐, 좀 장기적으로 플랜을 그려서 요 세 가지 틀에서, 그죠? 어떻게 하면은 정말 인기 있는 할아버지, 인기 있는 할머니가 될 것인가. 가족들도 나를 찾고 소비자들도 나를 찾고 전 세계가 나를 찾아. 그러면 인생 재밌게 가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쌍자봉.